안 돼. 내 아기야, 도망치면 안 돼. 어, 저가 뒤로. 아! 찍으지 마요.
<laughs> 지성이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.
왜요?
지성이 왜 한글 공부하는 거예요?
음. 이거 봐봐요. 장난감도 보여요.
<laughs> 장난감도 보여요, 뒤에?
응.
잠깐만 지성이 형한테 들어보자고. 지성이 형이 왜 한글 공부를 하는지 들어보고 싶지 않아? 알려줘요.
아, 한 개 더 알고 싶어요.
네. 한글 더 알고 싶어서? 왜 더 알고 싶은데?
아, 아, 한글 공부가 재밌어.
한글 공부가 재밌어?
음.
그렇구나. 지우.
기우는 장난감 놀이가 더 재밌어.
지우는 장난감 놀이가 더 재밌어요?
응.
장난감 어디 있나요?
여기 장난감 방에 있어요.
어, 여기가 장난감 방이에요?
응.
음, 좀 소개시켜주세요.
이건 비키, 이건 보니, 이건 엠버, 이건 자동차, 이건 메스, 이건 머슬라자야.
네. 키, 토니, 또봇? 또봇 아니에요, 또봇?
또 뭐?
네.
자동차, 아기. 얘는 뭐였지?
걔는 뭐였더라? 멍게?
안 돼.
멍게, 멍게. 바다 그 탐험대 옥토넛에서 나오는 멍게.
멍게,
응?
공룡, 로고카폴리, 자동차, 그리고 테로.
공룡, 포리, 자동차. 아, 그렇군요. 네. 캐루.
<laughs> 끝!
<laughs> 끝. 지우, 이건 뭔가요?
아, 딸기래요.
딸기예요?
딸기가 아직 물져서 못 자랐어요.
못 자랐어요? 음, 요건 뭐죠?
물 줄게. 아, 공충태기통.
네. 곤충 채집통, 채집통 안에는 뭐가 들었어요?
아, 장수풍뎅이 애벌레.
네. 장수풍뎅이 애벌레, 애벌레 잘 크고 있나요?
응. 여기는 딸기가 사는 곳이야.
딸기 사는 곳이야. 됐다. 물을 한 번만 줘도 돼요. 아빠가 줬어요.
여기.
거기는 너 주는 거 아닌데요? <laughs> 거기 주는 거 아니에요. 안 돼요. 그만하세요. 물 빠져나오잖아요. <laughs> 지우 끝.
에이.